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이 대형 세단 중에서 요즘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 어떤 차량인지 알고 계시죠? 예, 뒤에 보이시는 기아의 플래그십 더 케이나인입니다. 더 K9. 가격이 정말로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제가 가성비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성비가 좋은데 옵션까지 많은, 편의장치까지 많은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면, 거기에 주행거리도 어, 짧은 편에 속한, 속한다면 아, 우리 고객님들 충분히 욕심을 내실만 하죠. 예, 오늘 차량이 딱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아, 좋은 차량 우리 고객님들, 예, 빨리 선점하시고 싶으신데, 구매하시고 싶으신데 영상 늦게 보셔서 차량 구매하지 못하는 경우 너무나 많죠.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쉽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구매하실 수 있다라는 거, 선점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꼭 기억하십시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지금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어, 구매 상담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 부분도 알고 계시죠? 예, 꼭 기억하십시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K9 모델, 최초 등록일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의 모델이고요. 등급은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모델입니다. 플래티넘 쓰리. 우리 고객님들 플래티넘 쓰리 아주 아주 사랑하시죠? 거기에 썬루프까지, 예, 거기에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정말 고객님들께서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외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실내의 내장재 그리고 옵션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시러 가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모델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어, 이 본넷, 예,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플래티넘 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옵션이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기본 옵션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 기본 적용, 아래쪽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turn signal, 예, 아주 이쁜 turn signal이 적용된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역시도 기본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크롬휠 역시 기본 적용인데 지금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예, 깨끗한 휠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어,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예, 뭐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 어, 옆쪽 사이드 한번 볼게요. 사이드 보시면은 단차가 전혀 안 보이죠. 예, 이 차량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예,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대형 세단에서 정말로 보기 힘든, 예, 찾기 힘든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 플래티넘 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 전자식 사륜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예, 이 부분 우리 고객님들 플래티넘 투와 플래티넘 쓰리 차이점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뒷바퀴 휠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있습니다. 어, 뒤쪽 테일 램프 역시도, 예, 엘이디로 아주 이쁘죠. 그리고 어, 전동 트렁크, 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작동 상태도 좋고요. 어, 이 부분 또 우리 고객님도 아주 좋아하시는 옵션이잖아요. 예, 편리하게, 어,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안쪽, 트렁크 안쪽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 요즘 고객님들께서 아주 예민한 부분, 예, 침수 흔적 확인하셔야죠. 보시면은 침수 흔적, 예, 전혀 없습니다. 뭐 차, 뭐 아무리 좋아봐야 침수된 차량이면은 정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네, 이 차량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어, 뭐 저희, 예, 저희 채널하고 아주 아주 관련이 없는, 가장 관련이 없는 단어 침수, 이 두 글자인데요. 만약에 제가 침수 차량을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 드립니다. 뭐 혹시라도 제가 우리 고객님들 기만하는 행위, 예, 허위 매물을 소개를 해드렸다, 제발로 경찰서 들어간다라고 약속 드릴게요. 자, 앞좌석 한번 볼까요? 시트 보시면은, 예, 시트, 예, 뭐 여기 아주 약간의 주름, 여기 아주 약간의 주름만 있고, 시트 상태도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예, 드라이브와이즈 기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어, 긴급제동 전부 다, 예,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어, 보험료 칠 퍼센트까지, 예, 최대 칠 퍼센트까지 꼭 잊지 마시고 할인 혜택, 예, 받으십시오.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네, 여기 보시면 뭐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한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뭐 단차, 예, 전혀 안 보이죠. 아주 깨끗한 상태예요. 이쪽도 휠 볼까요? 예, 휠, 예, 아주 깨끗합니다. 어, 이 겉모습, 예, 외관은요 전혀 뭐 흠잡을 데 없이 너무 깨끗해요. 예, 뭐 너무 깨끗하고, 예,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플래티넘 쓰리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전자 계기판이 기본으로 어, 적용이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전자계기판 아주 이쁘게, 예, 우리 고객님들을 맞이하기 때문에 어, 우리 고객님들, 예, 너무나 사랑하시는 것 같고요. 이 전자계기판 같은 경우는 또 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의 어떤 디자인이 바뀌죠. 이 부분도 고객님들, 어, 너무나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계기판 아주 이쁘고요. 또 계기판 보신 김에, 예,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 칠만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더 K9 모델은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답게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뿐만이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어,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 인수하시고도 아주 뭐 마음 편안하게 운행하시면 되시고요. 뭐 차량 조금 이상하시면 가까운 오토큐 가셔갖고 전부 다 무상 서비스 받으시면 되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상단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죠. 특히나 이제 뭐 장거리 주행하실 때는 더더욱 필요한 안전한 옵션입니다. 차량, 예, 주행 정보 전부 다 이 에이치유디 통해서, 예, 제공받으시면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면 되시겠죠. 자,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 차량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오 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이 오 세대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터치감이 아주 아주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오 세대 내비게이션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예, 편리하게 설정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고, 주행 편의 들어가시면 이렇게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까지도, 어, 손쉽게 설정하시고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이 오 세대 내비게이션 아주 아주 좋아하시죠. 자, 그리고 around view, 예, around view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 예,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주차 조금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도 손쉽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아래쪽 보시면은 또, 예, 풀 오토 공조기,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전부 다 같은 라인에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또 손쉽게, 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이 플래티넘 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유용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시트 보시면은 예, 주름 뭐 아주 약간, 예, 조수석 시트도 주름 아주 약간만 있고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이 차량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이죠. 이렇게 썬루프 개방해 놓으시고 차량 운행하시면 기분 너무나 좋잖아요. 예, 아주 아주 좋은 아이템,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앞좌석 보신 것처럼 예, 아주 아주 훌륭한 상태예요. 대시보드 역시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예, 저하고 이제 뒷좌석 가셔갖고요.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도 한번 볼까요? 예, 보시면 아주 깨끗한 상태, 아주 어, 깔끔한 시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플래티넘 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운행하시는, 예, 운전하시는 고객님, 함께 동승하고 있는 고객님들도 너무나 승차감 좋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리고 엄청 넓은 레그룸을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뒷좌석 승객분 뭐 전혀 불편함 없고 답답함 없이 장거리, 장거리 여행도 충분히 예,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Armrest를 보시면은 다기능 버튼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뒷좌석에서 이렇게 공조기를 어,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죠. 이 부분 정말로 편리한 부분이거든요. 뒷좌석에서 어, 풍량과 이렇게 온도까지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예, 아주 편한, 편리한 예, 그런 차량입니다. 또 우리 가족 구성원 중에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오디오도 뒷좌석에서 예, 설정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로 고객님들 좋아하십니다. 뒷좌석에서 오디오를 컨트롤 하실 수 있다. 예, 아주 좋죠. 거기다가 또 다가오는 겨울에 너무나 필요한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예, 어, 뒷좌석 armrest를 통해서 어, 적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armrest 예, 너무나 좋습니다. 이 다기능 armrest 너무나 좋은 예, 그런 아이템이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은 예, 아주 깨끗하죠. 깨끗한 도어 트림 가지고 있는 차량. 뒷좌석에서 보는 이 개방된 썬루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이 차량, 우리 고객님들 놓치지 마시고요. 조 팀장 믿으시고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리고 구매 의욕을 당기게 해드린 차량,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 더 K nine 삼 점 팔 플래티넘 쓰리 모델이었습니다. 이 플래티넘 쓰리, 예, 뭐 설명드렸듯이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전자 계기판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운행하시는 어떤 재미, 맛이 있는 그런 차량이죠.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의 모델이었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킬로미터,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대형 세단에서 보기 힘든 옵션 썬루프까지 추가, 추가 적용된, 아, 정말 뭐 완벽에 가까운 그런 대형 세단이었어요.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이 더 K nine 모델 삼천칠백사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어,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아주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시겠죠. 어, 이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어, 침수 차량 없습니다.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제가 그런 차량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립니다. 예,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약속드릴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십시오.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